네가 캐서린이라고? 웃기지 마. 니까짓 게 그동안 내 동생 인생을 훔쳐서 살았구나. 내 조카 어디 있어? 네가 훔쳐간 캐서린이 낳은 아들 어디 있냐고. 오늘은 미국에서 강세리를 잡으러 온 캐서린의 오빠 이태호의 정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황기찬이 찾고 있다는 이태호 내가 아는 사람 같은데 미리 선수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정호성은 오랜 시간 해외를 떠돌아다닌 인연으로 이태호를 알고 있었습니다. 투자사까지 망한 황기찬이 이번엔 태호를 잡아서 어떻게든 회장 자리에서 버텨보려는 심산인 듯한데 먼저 우리 편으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 아직 노숙자 재산은 60억밖에 못 뜯어냈어. 다신 일어날 수 없도록 그 집안 돈을 싹 다 거덜내야지. 황기찬 그놈이지 엄마한테 손을 벌린 모양인데 이번이 기회야. 정호성은 국제전화를 연결했습니다. 혹시 태호 맞니? 오랜만이다. 나 오성이 형이야. 중요한 할 말이 있어서 전화했어. 네, 저 태호예요. 바쁘신 분이 어쩐 일로 전화를 다 하셨어요? 너 혹시 YL그룹에서 연락받은 거 있니? 자기 쪽에서 일해달라고 말이야. 아, 얼마 전에 황기찬이라는 사람이 직접 연락해오긴 했었는데 당장은 제가 바빠서 거절한 참이에요. 그래? 태호야, 너 그 제안 받아들여야겠다. 네 도움이 필요해. 그리고 네가 꼭 알아야 할 게 있어. 너 아직도 여동생 찾고 있지? 캐서린 말이야. YL그룹에 자기가 캐서린이라고 주장하는 여자가 있어. 우리는 캐서린이라는 신분이 가짜인 줄 알았는데 조사해보니 태호 네 여동생이더라고. 강세리가 태호 네 여동생일 리가 없는데 말이야. 강세리요? 형님 지금 강세리라고 하셨어요? 왜? 태호 네가 아는 이름이야? 형님 전화로 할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한국으로 출발할게요. 정호성의 말을 들은 이태호는 강세리라는 이름에 반응했습니다. 10여 년간 사라진 동생 캐서린을 찾고 있는 이태호와 캐서린의 신분을 훔쳐간 강세리. 도대체 미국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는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했습니다. 강세리는 아메리칸 드림의 꿈을 꾸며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강세리라는 이름을 버리고 미국에서는 캐서린 강이라는 새 이름으로 인생 이막을 계획했죠. 그리고 운이 좋게도 경력도 없는 상태에서 단번에 회사에 합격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강세리의 행운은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노력하지 않고 남을 시기만 하는 인성이 그때는 달랐을까요?
헤이 캐서린 강, 일을 이거밖에 못해? 캐서린이랑 이름도 같고 똑같은 한국인이라 고용해줬는데 완전 딴판이잖아. 원조 캐서린이 하도 일을 잘해서 한국인은 일을 다 잘하는 민족인가 했는데 너를 보니 그것도 아니었네. 넌 완전 쓰레기야. 네 나라로 돌아가. 강세리는 미국 회사에서도 일을 하기는커녕 이간질과 사내 정치를 하다 찍히고 말았습니다. 강재인을 피해서 미국으로 왔더니 그곳에도 이름이 같은 미국 강재인 캐서린이 있었던 거죠. 미국 땅에서 새 출발을 꿈꾸던 강세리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또다시 자신의 앞길을 가로막는 빛나는 존재를 마주하게 된 것이었는데요. 캐서린은 강재인처럼 모두의 사랑을 받는 빛이 나는 여자였습니다. 회사 동료들은 캐서린이 지나가기만 해도 환한 미소로 인사를 건넸고 상사들은 캐서린의 능력을 높이 평가했죠. 강세리의 무서운 질투심은 다시 한번 꿈틀대기 시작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독사처럼 머리를 들어올리는 그 감정은 이성을 마비시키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강재인이 재벌이어서 감히 건드릴 수 없었던 것과는 달리 캐서린은 평범한 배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부유한 집안도 든든한 배경도 없는 평범한 이민자 가정 출신이었죠. 강세리의 눈빛이 위험하게 번뜩였습니다. 강세리는 캐서린의 인생을 집어삼키기로 결정했죠. 처음에는 작은 괴롭힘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그 수위가 높아져 갔습니다. 캐서린을 괴롭히고 심지어 캐서린이 낳은 아들을 훔쳐서 도망쳤죠. 그날 밤 캐서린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강세리는 아기를 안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강세리가 훔친 그 아이는 바로 황지호였는데요. 갓 돌이 지난 아기는 엄마를 찾으며 울어댔지만 강세리는 아랑곳하지 않았죠. 궁지에 몰린 캐서린은 스스로 명을 달리하고 말았고 아이를 잃은 절망감에 삶의 끈을 놓아버린 것이었습니다. 애를 가진 적도 없고 낳은 적도 없는 강세리는 그렇게 캐서린의 아이를 훔쳐 황기찬의 자식으로 둔갑시키는데 성공하고 말았는데요. 뒤늦게 여동생을 찾던 이태호는 동생이 자식을 잃어버린 후 그 비극을 이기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태호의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에 휩싸였죠. 그리고 회사에서 동생을 지독하게 괴롭혀온 캐서린 강, 강세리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태호는 강세리를 찾고 싶었지만 이미 한국으로 도주해버린 강세리를 찾을 수는 없었습니다. 수년간 사설 탐정까지 고용했지만 강세리의 행방은 묘연했죠. 그런데 정호성과의 통화에서 그토록 찾던 강세리라는 이름을 듣게 되고 만 것이었는데요.
이태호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형님, 제 조카를 훔쳐간 그 여자가 강세리가 맞다면 무슨 짓이든 할 수 있습니다. 이태호의 목소리에는 차가운 분노가 담겨 있었죠. 지금껏 동생 캐서린의 신분을 훔쳐 살아온 강세리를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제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알려주세요, 형님. 황기찬과 강세리의 추악한 민낯을 모두 전해들은 이태호는 기꺼이 계획에 동참했습니다. 복수의 불꽃이 이태호의 가슴속에서 타올랐죠. 거절했던 황기찬의 제안을 다시 받아들였습니다. 황기찬 씨나 이태호입니다. 지난번에 했던 제안 아직 유효하다면 다시 받아들이죠. 이태호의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그 안에는 날카로운 계산이 숨어 있었습니다. 대신 내 몸값이 비싼 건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회사가 많이 어렵다고 들었는데 제가 꼭 필요한 상황 아닙니까? 제가 구세주가 되어드리죠. 대가는 100억. 황기찬이 놀란 듯 침묵하자 이태호가 이어서 말했죠. 아, 물론 저한테 100억을 달라는 건 아닙니다. 미혼모 단체에 기부해 주시죠. 이미지도 챙기시고 일석이조 아닙니까? 대신 YL그룹은 100억 이상의 가치를 얻으실 겁니다. 황기찬의 얼굴에 안도의 빛이 스쳤습니다. 좋습니다. 당신같이 유명한 아트딜러를 섭외해왔다면 분명 제 회장직에 그 누구도 태클을 걸지 못할 겁니다. 계약서에 사인하시죠. 황기찬이 잠시 망설이다가 호기심 어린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런데 100억이나 되는 큰 돈에 직접 욕심이 나실 법도 한데 왜 그 돈을 미혼모 단체에 기부하는 걸 조건으로 내거신 겁니까? 그것도 남자분이신데 말이죠. 이태호의 눈빛이 순간 어두워졌습니다. 제 동생이 미혼모였다가 자식을 도둑맞고 생을 마감했기 때문에 제가 그쪽에 관심이 좀 많습니다. 이태호가 황기찬을 똑바로 바라보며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졌죠. 황기찬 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식을 훔쳐가는 집 말입니다. 그 누군가는 아기를 훔쳐가 자기 자식인 것처럼 키우고 그 남편은 감쪽같이 자기 자식으로 속고 있다면 말이죠. 황기찬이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 끔찍한 사연이 있으셨군요. 저라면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황기찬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공감이 담겨 있었죠. 저도 제 자식에 집착이 강한 편인데 만일 제가 그 남편이라면 칼부림이 날 문제 아닙니까? 황기찬이 잠시 흥분한 자신을 추스르며 헛기침을 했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너무 몰입하느라 표현이 격해졌네요. 환영합니다. 이태호 디렉터. 계약서에 도장도 찍으셨으니 회사 내부를 한번 둘러보고 가시죠. 그때 마침 회장실의 문이 열리고 강세리가 들어왔는데요. 문이 열리는 순간 이태호의 온몸에 전류가 흐르는 듯 했습니다. 황기찬에게 밉보여 이혼 위기에 처한 강세리는 다시 한번 황기찬의 마음을 돌릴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초조한 표정으로 들어선 강세리의 눈빛에는 절박함이 가득했죠. 아트 디렉터가 새로 온다는 소문을 입수한 강세리는 강재인을 이겨줄 새로운 인물이 절실했습니다. 강세리가 밝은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죠. 기찬 씨, 이분이 미국에서 오신 아트 디렉터분이셔? 그럼 회사는 내가 소개해드릴게. 황기찬의 얼굴이 순간 차갑게 굳어졌습니다. 강세리, 네가 낄 자리가 아닐 텐데? 계약서 쓴 거 잊었어? 내가 허락한 건 집에서 지내는 것과 지호 옆자리 하나뿐이야. 이태호가 부드럽게 개입했습니다. 황기찬 회장님, 저는 괜찮습니다. 이분이 회장님 사모님 되십니까? 지호는 아들 이름인가요? 이태호의 목소리는 침착했지만 가슴 속에서는 복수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죠. 강세리의 얼굴이 순간 환해졌습니다. 아, 지호 말씀이세요? 올해 6살 된 제 아들이에요. 아이를 좋아하시나 봐요. 강세리가 자랑스럽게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보여주었죠. 이태호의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한테도 같은 나이의 조카가 있어서 말이죠. 황기찬 회장님만 괜찮으시다면 이분께 안내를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지호라는 아이가 궁금하기도 하고 말이죠. 황기찬이 잠시 고민하다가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아트딜러께서 그 편이 편하시다면 그렇게 하셔야죠. 강세리, 허튼 수작 부리지 말고 회사 안내만 하도록 해, 알겠어? 강세리와 회장실을 나서게 된 이태호는 강세리의 얼굴을 두 눈에 똑똑히 새겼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옆에서 제잘거리는 강세리를 보며 이태호의 속마음은 폭풍처럼 일렁였죠. 강세리 캐서린 강, 너를 드디어 찾았구나. 어디 감히 네 입에서 지호가 네 아들이라는 소리가 나와. 내가 네 추악한 실체를 밝히고 내 조카를 찾아가기 위해 내 인생을 걸었어. 이태호는 당장이라도 강세리의 멱살을 쥐어잡고 내 조카를 내놓으라 하고 싶었지만 꾹 참았습니다. 주먹을 꽉 쥐었다가 천천히 풀며 심호흡을 했죠. 정호성과 약속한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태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강세리 씨 괜찮으시다면 집에 한번 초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한국에 오랜만에 방문했더니 진짜 집밥을 먹고 싶기도 하고 황기찬 씨와 앞으로 어떻게 YL그룹에 도움이 될지 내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말이죠. 이태호가 잠시 멈췄다가 덧붙였습니다. 아참, 그리고 강세리 씨가 보여준 사진을 보니 지호라는 아이가 실제로 보고 싶어서 말이죠. 너무 실례되는 부탁일까요? 강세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어머, 아니에요. 우리 기찬 씨한테 도움 주시는 분인데 이럴 게 아니라 오늘 저녁에 당장 저희 집으로 오세요. 이태호는 정식으로 강세리의 저녁 초대를 받았습니다. 정정당당하게 이 집에 손님으로 들어가 지호를 만날 기회를 잡아내게 된 것이죠. 강세리가 황기찬에게 달려가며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기찬 씨, 내가 한 건 해냈어. 이태호 씨가 우리 집에 저녁 먹으러 오고 싶대. 내가 마음에 들었나 봐. 적극적으로 앞으로 YL그룹에서 어떻게 할 건지 기찬 씨랑 자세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 하더라고. 강세리가 황기찬의 팔을 잡으며 애원했죠. 기찬 씨, 나 버리지 마. 나 정말 당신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저녁 식사에서 실망하는 일 없도록 내가 한상 거하게 차려볼게. 나만 믿어. 강세리는 일찍 집으로 돌아가 부지런을 떨었습니다. 최고급 재료들을 준비하며 온 정성을 다했죠. 저녁이 되자 강세리는 황지호를 불러 앉혔습니다. 지호야, 오늘 집에 아주 중요한 손님이 오실 거야. 아빠한테 아주 중요한 손님이거든. 강세리가 지호의 어깨를 꽉 잡으며 말했죠. 이분이 우리 지호를 예쁘게 봐주셔야 엄마랑 지호가 앞으로 여기 계속 살 수 있어. 지호, 너도 엄마랑 헤어지기 싫지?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거야? 알겠지? 초인종이 울리고 문이 열리자 작은 아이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황지호는 강세리의 가스라이팅에 당해 손님 앞에서 90도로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황지호입니다. 저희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태호의 가슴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너가 지호니? 아저씨가 한번 안아봐도 될까? 이태호의 목소리가 떨렸고 황지호를 품에 안고 눈물을 삼켰습니다. 작은 몸에서 느껴지는 온기에 이태호의 눈시울이 붉어졌죠. 한눈에 봐도 캐서린을 똑 닮은 아이, 그게 황지호였습니다. 여동생의 눈매와 코 그리고 입술까지 모든 것이 판박이처럼 닮아 있었죠. 사실 이태호가 이 집에 방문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황지호의 머리카락을 손에 넣는 것이었죠. 저녁 식사 중 이태호는 조심스럽게 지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몇 가닥의 머리카락을 채취했습니다.
유전자 검사를 통해 이 아이가 캐서린의 아이라는 걸 밝혀내기 위해서였죠. 며칠 후 이태호는 드디어 모든 미션을 완료했습니다. 검사 결과지를 받아든 이태호의 손이 떨렸죠. 이제 이 아이가 황기찬의 아이도 강세리의 아이도 아니라는 검사 결과만 뜬다면 아이를 납치하여 키운 그 범죄로 황기찬과 강세리를 지옥에 보내줄 생각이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정말로 지호가 강세리가 낳은 아이도 아니었어요. 검사 결과서를 본 강재인은 경악을 하고 말았습니다. 종이를 든 손이 바들바들 떨렸죠. 황기찬의 아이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을 때에도 충격이었는데 심지어 강세리가 낳은 아이도 아니었다니. 이 아이는 불쌍하게도 친모에게서 자랄 권리를 박탈당한 채 강세리를 친엄마로 알고 자랐던 것이었습니다. 이태호가 주먹을 꽉 쥐며 다짐했습니다. 지호야, 내 조카, 삼촌이 널 꼭 구해줄게. 드디어 운명의 날이 밝았습니다. 황기찬이 아트 딜러 이태호를 소개시키기 위해 만든 회견 자리에서 이태호는 충격적인 비밀 폭로를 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기자들 앞에 선 이태호의 표정은 결연했죠. 제 동생의 신분을 훔쳐간 강세리는 진짜 캐서린이 아닙니다. 이태호의 목소리가 회견장을 울렸습니다. 강세리는 제 동생 캐서린의 신분을 훔쳐간 것도 모자라 자식마저 도둑질했습니다. 이태호가 서류를 높이 들어올렸습니다. 이게 그 증거입니다. 황기찬의 아들 황지호는 제 조카입니다. 아이를 낳은 적도 없는 납치범이 여지껏 제 조카를 자기 아들로 키우며 살았습니다. 저는 제 조카를 돌려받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태호의 충격적인 발표에 기자들은 플래시를 터뜨렸습니다. 회견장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죠. 아기 도둑이라고? 아니, 황기찬 회장 전부인 강재인이 낳은 적장자는 죽고 이제 슬하에 상간녀가 낳은 차남 황지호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아이가 훔쳐온 아이였다는 거야? 아이고, 황기찬 회장 천벌을 받았구만. 조강지쳐 버리더니 남의 새끼를 키우고 있었네. 사람들의 수군거리는 소리는 황기찬의 귀에는 들리지도 않았습니다. 황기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려갔죠. 지호가 내 아들이 아니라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말도 안 돼. 황기찬이 비틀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유전자 검사서 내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겠어. 하지만 이태호의 말은 모두 진실이었죠. 검사 결과를 확인한 황기찬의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지금껏 강세리에게 속아온 비통함에 황기찬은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100억을 잃었다는 것보다 회장 자리를 잃었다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이었죠. 은호야, 이 애비가 널 저버려서 천벌을 받나 보다. 황기찬은 피를 토하며 무너졌습니다.
붉은 피가 하얀 와이셔츠를 적시며 흘러내렸죠. 네, 모두가 예상하시는 것처럼 황기찬의 천벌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죠. 사람 목숨을 개미 목숨처럼 여긴 그 죄로 황기찬은 위암이라는 시한부 선고를 받게 된 것인데요. 교도소에서도 꿈의 아들 은호가 찾아와 하루도 편하게 잠들 수 없는 고통이 황기찬을 기다리고 있을 예정입니다. 차가운 철창 너머로 들리는 은호의 울음소리가 황기찬의 영혼을 갉아먹을 것이었죠. 여왕의 집. 마지막까지 몰아치는 우리 주인공 강재인과 김도윤의 복수를 지켜보면서 리뷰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